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종말의 성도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성도에게 있어서 믿음의 기도만큼 더 좋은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특히 어떠한 상황에서 믿음의 기도가 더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난 당할 때입니다. 13절 말씀인데요. 우리는 고난 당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보호하심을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7장 14절에서 솔로몬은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따라할까요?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기도하라. 아멘. 이것은 우리가 종말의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기도와 찬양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성도가 고난과 또 즐거움에 처했을 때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고난이 닥치면 쉽게 낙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요. 반면 즐거운 일을 만나면 쉽게 교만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참된 믿음을 소유한 성도는 고난을 당하든지 즐거운 일을 만나든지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을 내가 발견하기 위하여 더욱 겸손히 기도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고난 중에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듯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도하라는 권면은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의 인도와 그 섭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라는 뜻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 제가 지금 내 안에 누가 있다 그랬죠? 내 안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한번 고백할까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가 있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붙드는 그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의 삶도 시련과 역경을 만날 때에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4절과 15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네, 14절과 15절의 말씀은 믿음의 기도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경은 공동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병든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교회의 장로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의 장로는 성도의 대표였고 그들은 성도를 돌보고 다스렸는데요. 청함을 받는 장로는 병자를 위하여 기름을 바르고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말씀과 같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네, 우리는 힘이 없는데 누가 일으키십니까? 주께서. 항상 우리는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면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아멘. 그리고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는 그 말씀은 사람의 몸과 영혼이 상호 연관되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수님도 마가복음 2장 5절의 말씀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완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영과 육을 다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죄가 드러나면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함께 회개할 때 그 죄를 용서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16절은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죄를 고백하며 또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치유 사역의 핵심 요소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는 세 개의 핵심적인 동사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 고백하다라는 동사가 쓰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하다라는 동사가 쓰였고, 세 번째는 치유하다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고백하고 기도하고 치유합니다. 이 말씀은 성도는 하나님께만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로 인해서 아픔을 당한 자들을 위해서도 고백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고백은 회개의 표시이며 용서를 위한 탄원인데요. 야고보는 성도들에게 서로 고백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 고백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무엇이 나타난다는 것입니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올려드리는 믿음의 기도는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 강력하고 효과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에 성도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합심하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소망 중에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을 통해서 환난 중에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공동체의 연약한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도의 기도가 응답받는 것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우리는 그 일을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새 찬송가 543장을 보면 어려운 일 당할 때라는 찬송인데요. 이 1절의 찬송을 보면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있어요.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해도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예수를 의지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공동체에서 연약한 성도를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기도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16절 하반절의 말씀과 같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무엇일까요? 도대체 의인이 있고 악인이 있다라는 뜻인데 도대체 성경에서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소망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합심하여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고 날마다 기도하시며 응답의 기쁨을 함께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7절과 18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3년 6개월 동안 땅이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이제 선지자 엘리야의 기도를 언급하면서 기도에 대한 마지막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엘리야는 유대인들에게 높이 평가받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이적을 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도 우리와 같이 성정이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 성정이 같다라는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네, 우리처럼 두려워하기도 하고 우리처럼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우리처럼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때때로 육체적인 한계를 부딪혀서 힘들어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믿음의 기도를 드렸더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17절을 보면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에 열매를 맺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풍족한 비를 허락하셔서 가뭄을 끝내게 하시고 풍성한 수확을 사람과 생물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다 누가 하셨습니까? 네, 하늘이 비를 주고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잖아요. 엘리야가 능력이 뛰어났다라고 써 있습니까? 아니면 하늘이 비를 주고라고 써 있습니까? 엘리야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13절 말씀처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하나님은 고난당할 때에 기도하라 하셨고 또 하나님은 즐거워할 때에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고난당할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 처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분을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을 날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말씀을 의지하면서 고난 중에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며 손으로 만짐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가정이 되시기를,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